네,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유월 십삼일 예, 오늘의 상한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상한가 종목은 총 여섯 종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. 자, 중앙에너비스, 흥아해운, 한국석유, 흥구석유, 한국유전, 그리고 미투온까지 이렇게 총 여섯 종목이 어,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움직임이 좀 보였는데, 자, 이 종목들이 왜 상한가를 갔는지, 어, 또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으로 일단 미투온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제도 상한가를 갔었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어, 좀 들어올리면서 상한가를 갔는데, 오늘 시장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양증시 모두 이제 하락세를 좀 보이는, 어, 하락세를 보이는 그런 부분들에서 어, 지금 이제 약세를 보이는 종목들 중에서 지금 이제 아무래도 수급이 전체적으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어, 수급이 좀 붙어주는 어, 이런 종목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어, 움직임이 좀 보여졌다라고 좀 보여지고, 거래량도 어제보다는 확실히 줄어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다만 이제 미투온 자체가 지금 이제 뭐 기술적인 부분이나 지금 시장 상황이 좀 맞물려서 또다시 한번 상한가를 갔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뭐 어제 이 고점까지도 좀 돌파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사천오백 원 정도. 자, 그런 움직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이제 움직여주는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어, 나타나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나머지 이제 중앙에너비스, 한국유전, 그리고 흥구석유, 한국석유, 흥아해운 다 같은 이슈로 오늘 상승을 했죠. 어, 이슈를 조금 먼저 살펴본다라고 한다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이란의 핵심 장부를 선제 공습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의 지금 이제 이 작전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전쟁이 거의 촉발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이런 부분들에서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좀 상승하는 이런 부분들인데, 어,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제 어, 위기감이라든지 어, 이런 부분들을 좀 불어넣고 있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, 일단 뭐 이로 인해서 뭐 핵 연구를 하는 이제 부분들, 그리고 혁명수면대 수장이 또 사망을 하고, 어, 이제 또 이란이 반격을 좀 지금 준비하고 있죠. 이란에서 지금 이스라엘 쪽으로 드론을 또 날리고 있는데, 어, 전면전으로 어, 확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중동에서 이제 전쟁이 또 일어나다 보니까 유가도 오늘 많이 튀었거든요. 국제 유가도 굉장히 큰 폭으로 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점점 불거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 부분들에서 오늘 전체적으로 유가 관련주들 그리고 해운주들, 어, 해운주들도 어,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일단은 뭐 중앙에너비스 오늘 상한가를 갔죠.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이스라엘 이런 전쟁 이슈로 인해서 좀 상한가를 간 거라서 추가적인 움직임이 나올지 여부는 우리가 조금 더 다 전체적으로 살펴봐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이슈로 인해서 그냥 오늘 상한가를 갔다라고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만 삼천 원짜리까지 어, 조금 열려있는 상황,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한국석유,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도 어, 단기적으로는 좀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더 나오지 않을까. 어, 일단 뭐 주말간에 또 어떤 이슈가 좀 등장을 하면서 또 잠재워지는지 여부를 또 살펴봐야겠죠. 그만큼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좀 혼란스럽고 조금 어려운 그런 모습을 좀 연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이제 해운주들도 좀 강세를 보였고요. 어, 이런 부분들에서 어, 이제 뭐 해협이나 이런 부분들 운항, 어, 중단 운, 어, 이런 이제 우려 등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해운주들이 실적이 좀 좋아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전쟁 이슈 같은 경우에는 어, 주말간 어떻게 조금 진전이 되느냐 뭐 이런 차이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과 하락이 조금 결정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움직임은 뭐 다음 주까지 조금 이어진다. 만약에 주말에 전면전이 되거나 다음 주까지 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 좀 살펴봐도 그렇게 늦지는 않거든요. 늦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참고를 하시면서 어, 시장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상한가 좀 봤는데 오늘 뭐 큰 이슈, 전쟁 이슈로 인해서 증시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, 음, 그 관련해서 유가 관련주들 이렇게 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, 어, 또 추가적으로 이제 움직임 좀 보여주는지 여부는 우리가 또 살펴보면서 천천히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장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는 사람이 좀 필요하겠죠. 하단 댓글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으니까, 어, 시장 함께 체험 챙기면서 여러분들 정보와 함께 수익까지도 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상한가 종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 주에 상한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